바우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일 번지 시사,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과반 지지를 받은 후보는 없는 대신 일, 이 위 격차가 컸다는 소식을 TV조선 뉴스 구이 전하며 후보별 득표율과 순위를 발표하지 않기로 한 유흥수 선관위원장 발표를 인용했다. 뉴스토마토의 뇌 미디어토마토 육에서 팔 일 여론조사는 김기현 사십사 점 구 퍼센트 마침표 안철수 삼십이 점 육 퍼센트 황교안 육 점 구 퍼센트 천하람 오 점 일 퍼센트로 격차가 벌어진 양강구도에 이야기 추격하는 형국이다. 여론조사에서처럼 선두권을 형성한 김기현 안철수 외의 예비경선에서 황교안 전 대표와 이준석의 천하람 당협위원장이 컷오프 통과했다. 최고위원 예비경선 컷오프 당한 친윤계 박성중 이만희 이용해 원이 탈락한 케이스는 이변으로 받아들였다. 안철수계로 알려진 문병호 위원장 비롯 청년 최고위원 도전한 지성호 의원까지 모두 탈락한 케이스도 이례적이다. 이준석계로 알려진 김용태 허은아 최고위원 후보 이기인 청년 최고위원 후보가 본선에 합류했다. 이준석계의 친윤 공격이 거세질 거로 예상돼 이십육 일 남은 본선 경쟁 동안 윤심을 두고 공방이 치열할 듯하다. 오는 십삼 일 제주 시작으로 일곱 개 권역별 후보 합동연설회 당대표 후보 경우 방송토론회 네 번 최고위원과 청년 최고위원 후보 경우 한 번으로 알려졌다. 다음 달 사 일에서 칠 일까지 팔십사만 명 당원 대상 모바일과 에이아르에스 전화투표를 거쳐 최종 선택받게 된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노즈캄 닷 컴.